OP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설정창을 열게요. 색상 선택을 한 다음에 2D 모형 공간에서 균일한 배경, 이거는 검은색으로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십자선 크기에서 5로 잡혀 있는 거는 일단 나가서 보면은 지금 마우스 커서의 십자선 보이시죠? 가운데 이 사이즈를 뜻하는 건데, 다시 OP에서 스페이스 눌러서 옵션 창을 들어오면은 십자선 크기는 보통 100을 놓고 많이들 사용하고 있어요. 적용, 확인 나가면은 십자선 사이즈가 가로 세로로 화면에서 화면 끝까지 가는 거를 볼 수 있고요. OP 스페이스 십자선 크기는 여러분들의 성향에 편하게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열기 및 저장 탭 들어가면은 다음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라는 거에서 오토캐드가 지금 2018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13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같이 일하시는 협력 회사에서 캐드를 낮은 버전으로 사용하실 경우에 그거에 대한 거를 맞추기 위해서 2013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2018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버전이 낮아질수록 파일은 무거워지고 버퍼링이 조금씩 걸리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자동 저장은 30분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처음에 옵션 창을 보시면은 10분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10분으로 되어 있으면은 10분마다 이제 작업을 하다가 계속 저장을 하기 때문에 조금씩 10분마다 버퍼링이 걸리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좀 작업할 때 솔직히 좀 불편해요. 저 같은 경우는 한 20분 놓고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플룸 및 게시는 볼 거 없고, 시스템에서는 그래픽 성능을 활성화시키는 거에 대한 건데, 이건 켜져 있는 거를 한 번씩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 그리고 사용자 기본 설정 쪽 부분에 뭐 설정할 부분 없는데, 캐드에서 뭐 텍스트를 수정하려고 두 번을 딱딱 클릭을 했는데 텍스트가 수정이 안 된다, 아무것도 먹히지 않는다 이러면은 이 체크란이 꺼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도 부분에 물 부분은 여기 오토 스냅의 표시기 크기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되는데, 이게 사이즈가 가장 크게 되어 있을 때 적용 확인 나가면은 L 스페이스 눌러서 선을 하나 그었을 때 다른 선을 붙이거나 이어서 했을 때 오토 스냅 잡히는 부분에 대한 표시가 어느 정도 사이즈로 표시가 되는지 그거에 대한 거를 뜻하는 거예요. 보시면 초록색 보이시죠? 초록색으로 지금 보여지는 부분, 이걸 뜻하는 건데, 다시 OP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이거는 사이즈 한 30% 정도 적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3D 모델링 이쪽 탭은 볼 것도 없고, 다음 선택, 화면란 크기 지금 제가 지금 다 3분의 1, 3분의 1, 그립 크기도 3분의 1로 잡혀져 있는데 화면란 크기를 제일 크게 키웠을 때 십자선 부분에 사각 영역이 조금 더 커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시 OP 스페이스, 그립 크기를 키웠을 때는 적용, 개체를 선택했었을 때 이쪽 부분에 보이는 사각형에 대한 파란색 사이즈의 크기를 설명을 하는 거고요. 두 개 다 솔직하게 크게 사용할 필요 없어요. 3분의 1 지점으로 놓고 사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설정은 끝나게 됩니다.